자, 네, 반갑습니다. 유리티비의 유리인데요. 자, 제가 오늘은 로블록스 게임 만들기 강좌 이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이제 또 무엇을 가르쳐 드릴 거냐면은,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알려드렸던 이 속성 창 있죠? 그래서 오늘은 따로 뭐 특별한 건 없고, 이런 파트들 있죠, 파트들. 네. 파트들의 속성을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속성을 또 변경하고 이 속성은 또 뭔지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어, 여기다가 파트를 하나 만들어 볼까요? 파트를 파트를 어, 네모난 걸로 해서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넣었거든요. 여기 탐색기 여기 창에서 이 블럭의 이름을 어, 속성, 속성 블럭이라고 바꿔둘게요. 나 그냥 테스, 테스트 블럭이라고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테스트 블럭 있죠? 이거를, 이 파트를 이제 클릭하게 되면은 이쪽에 속성창에 이렇게 쫙 나오죠? 뭔가 엄청나게 수많은 영어들이 이렇게 쫙 나오는데 이게 다 뭔지 모르실 거예요. 처음에 이거를 하려고 하다 보면은 잘못 건드리는 부분이 많고 막 이래가지고 제가 오늘 여기 있는 것들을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Appearance라는 카테고리가 있어요. 이 카테고리 안에 이런 여러가지 속성을 변경하는 데 있는데, 자, Appearance는 약간 외향? 외향을 설정하는 구간이에요. 아, 구간이에요. 자, 그래가지고 일단 브릭 컬러는 무엇이냐면요. 브릭 컬러 옆에 요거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속, 블럭에 속, 이렇게 블럭의 색깔을 여러분들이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색이, 원하는 색이 지금 엄청 많은데 색깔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으로 지정해 주면 됩니다. 저는 어, 시안색, 시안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러면 이렇게 색깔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브릭 컬러 아래 아래에 컬러라는 게 또 있죠. 이거를 누르게 되면은 더 상세하게, 자세하게 이렇게 색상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색상도 추가할 수가 있고 스크린 컬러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스포이드 기능이죠. 네. 그리고 캐스트 섀도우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지금 켜놓은 상태죠, 체크박스를. 근데 이거를 끕니다. 네. 뭐가 달라지는지 아실 것 같나요? 눈썰미 빠르신 분들은 잘 알, 아실 것 같아요. 네. 캐스트 섀도우가 뭐냐면은 그림자예요. 그래서 캐스트 섀도우를 키게 되면 이렇게 그림자가 나타나요. 그래서 만약에 너무 어둡다, 그림자를 없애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이 Cast Shadow, Appearance에 있는 캐스트 섀도우를 끄시게 되면 이렇게 그림자가 깔끔하게 없어지고 블럭만 이렇게 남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Material. Material이 무, 무엇이냐면은 재질이에요. 재질. 한국말로 번역하자면은 재질이라는 건데, 지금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죠. 여기 화살표 모양 클릭하시면 이렇게 엄청 많은 재질들이 있어요. 제가 다 보여드리지는 못하겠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좀 해보셔야 되니까 이렇게 여러가지 블럭 재질들이 있습니다. 막 우드, 이건 나무 재질이죠. 이렇게 재질을 바꿀 수가 있어요. 네. 일단 저는 어, 아이스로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rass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 재질이죠. 아, 유리가 아니라 이 잔디 재질이죠. 네. 그리고 그 아래 reflectance라고 하는 게 있어요. reflectance. reflectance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최근에 추가된 기능이라서 저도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 영이라고 되어 있죠. 이거를 수치값을 이렇게 올려주거나 직접 쓰시거나 발을 움직여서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알아본 결과로는 이거는 색깔의 이제 진한 정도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이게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색은 진해져요. 이 색깔을 기준으로, 기준으로 색깔이 이제 진한 정도를 나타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밑에 Transparency가 있어요. Transparency가 뭐냐면은 투명도예요. 투명도. 자, 이렇게 투명도를 이렇게 설정하시게 되면은 일로 하시게 되면 완전 투명해져 버려요. 그리고 살짝 반 정도로 하면 이렇게 반투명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영으로 일단 해놓도록 하죠. 자, 이렇게 appearance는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데이터, 데이터 부분에 보시면은 있는데요. 자, name은 지금 여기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는 여기서는 파트의 데이터를 설정하는 공간이에요. 자, name 아래에 오리엔테이션이 있어요. 자, 이게 무엇이냐면요, 블럭의 회전도예요. 회전도. 그래서 X 블럭의 회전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걸 이십오로 이렇게 설정하게 되면은 이렇게 회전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첫 번째 들어가는 숫자가 X좌표고요. 두 번째가 Y, 세 번째가 Z좌표입니다. 혹시 좌표를 잘 모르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설명해드리겠습니다. X는 이제 좌우, 좌우를 하는 거고요. Y는 위아래, 그리고 Z는 그 앞뒤. 그래가지고 마이너스 막 이렇게 설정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를 마이너스 일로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한 이십오 정도로 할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 상태로 오른쪽으로 이십오 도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이렇게 각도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parent라는 게 있어요. Parent는 무엇이냐면요. 아, 잘못 선택했네. Parent는 무엇이냐면요. 이제 parent가 부모라는 뜻이거든요. 부모. 그래가지고 지금 이 블럭은 자식이에요. 자식.
자식이기 때문에 이 블럭은 지금 자식 블럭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자식의 부모는 부모는 누구냐? 바로 workspace입니다. 왜냐면은 지금 workspace 안에 테스트 블럭, 이 자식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블럭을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블럭이 두 개가 있어요. 파트랑 테스트 블럭. 그래서 파트를 여기다 끌어 놓아가지고 이렇게 테스트 블럭이 부모가 되고 파트가 자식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파트가 이제 parent의 테스트 블럭이라고, 부모가 테스트 블럭이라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정말 간단하죠? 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parent 여기 클릭하시고 여기 또 이렇게 클릭하게 되시면은 이렇게 부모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포지션이 있어요. 포지션이 무엇이, 무엇이냐면요, 위치예요. 위치, 좌표 이런 건데, 지금 이 포, 포지션 이게 지금 이 블럭의 위치가 이 블럭의 위치가 지금 아 이거 이렇게 이 파란색 이 테스트 블럭의 위치가 지금 마이너스 이십에 십구, 칠십오, 그리고 여기에 뭐가 또 하나 있어요. 이게 무엇이냐면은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에요. 마크를 이제 좀 잘하시는 분들은, 이제 명령 같은 거 잘 아시는 분들은 뭔 말인지 아실 거예요. 이렇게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위치고요. 좌표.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이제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다. 아시면 좋겠어요. 네, 자세히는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게 뭔지만 그 자체만 알려드린 거기 때문에, 네. 그리고 그 아래에 데이터는 끝났고 그 아래에 transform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살짝 저도 번역을 잘 못하겠는데 이것도 약간 위치, 좌표 그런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Origin position이 이렇게 있고 origin orientation이 있어요. 네. 뭔지 제가 아까 전에 다 설명드렸죠? 이거는 위치고 이거는 회전 각도. 그렇게 transform 끝났고 이제 pivot, pivot. 네, 네. 자, 이제 pivot offset position을 보시면은 영영영으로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그러면은 아무것도 안 됩니다. 네, 넘어가도록 하죠, 그냥. <laughs> 사실은 저도 지금 로블록스를 배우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세한 건 몰라요. 그리고 기초 강좌이기 때문에 네, 입문자용 기초만 가르쳐 드리는 거기 때문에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anchored라는 거 있죠? 이게 지금 해제가 되는데 이게 무엇이냐면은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뭐 앵커예요. 그래가지고 이 앵커를 키면 여기도 체크박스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여기서도 앵커를 설정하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archivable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또 키시면은 일단 제가 플레이를 해볼게요. 자, 지금 archivable 끈 상태입니다. 끈 상태인데 없어졌어요, 블럭이. 어디 가는 거죠? 자, archive 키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 참고로 여기서 플레이 여기. 자, archivable 키고 하니까요, 제 블럭이 나타나게 됐어요. 자, archivable 무엇이냐면요. 네. 약간 존재감? 존재감이라 그래야 되나? 존재, 뭐 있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가지고 archivable 이거를 키시면은 있는 거고 끄시면은 없는 겁니다. 너무 간단하죠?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 하나 나왔습니다. 자, can collide. 이거 탈출맵에서, 아니 탈출맵이란다. 이거 점프맵에서 진짜 많이 쓰십니다. 이게 무엇이냐면요. 일단 can collide 끄고 한번 해볼게요. 끄고 하시게 되면은 블럭이 통과가 돼버려요. 블럭이 이렇게 통과가 돼버립니다, 여러분들.
Can collide를 키고 하면 이게 통과가 안 됐는데 can collide를 끄니까 통과가 돼버렸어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can touch를 끄고 한번 해볼게요. Can touch를 끄고 하니까 일단은 이렇게 통과하지는 않아요. 네. 자, can touch의 can touch는 이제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ollision grouped가 있어요. 이것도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locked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를 지금 끈 상태죠. 키면은 이거를 더 이상 못 건드리게 됩니다. 이거를 더 이상 못 건드려요. 그래서 딱 잠금을 된 거죠. 맵 만들 때 이렇게 못 만지게, 못 건드리게 잠금을 해버린 거예요. 네, 만질, 이제 여기 탐색기 블럭에서만 이렇게 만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massless 이거 한번 키고 한번 해볼게요. 자, massless를 지금 켰어요. Massless가 무엇이냐면요, 뭐 덩어리? 그런 건데 덩어리가 좀 있는 겁니다. 자, 이거를 끄게 되면 지금 덩어리가, 네, 나도 헷갈리네 이거. 네, 어쨌든 이거 massless는 지금 할 게 아닙니다. 네. 그리고 파트 부분으로 넘어가 볼게요. 중요한 건 다 봤으니까 파트. 자, custom physical 뭐 어쩌고 저쩌고가 있는데요. 자, 이거를 키시게 되면 여기 안에 있는 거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아주 많은 것들이 있죠? 뭐 사이즈 이건 아니고 여기서 density, density 있네요. 뭐 elasticity 뭐 어쩌고 저쩌고 무게, friction, friction weight, 무게, 모르겠습니다. 자, custom physical pre 어쩌고 저쩌고가 무엇이냐면요. 그냥 이렇게 이런 것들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자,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은 뭔가 필요는 없는데, 뭔가 그다지 필요는 없는데 뭔가 자세한? 그리고 density는 약간 빽빽한? 뭐 빽빽한? 그런 정도고 탄성이에요. Elasticity 이거 탄성입니다. 그리고 elasticity weight 탄성 무게입니다. 그리고 friction 마찰입니다. 마찰력입니다. 그리고 friction weight 마찰력 무게입니다. 끝입니다. 아주 간단하지 않죠? <laughs> 네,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root priority라는 게 있어요. 또 이렇게 수치를 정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배울 건 아닙니다. 그리고 shape에서 이런 거를 바꾸실 수가 있어요. 공으로도 바꾸실 수가 있고 실린더로도 바꾸실 수가 있고 다시 블럭으로 바꾸실 수가 있고. 근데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이렇게 볼로 바꿨다가 다시 블럭으로 바꾸게 되면 원래 크기를 잃게 돼요. 그래가지고 네, 아주 위험하죠. 그리고 사이즈 있는데요. 여기서 사이즈를 자세하게 늘릴 수가 있습니다. 네, 늘리실 수가 있어요. 어우, 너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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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 참고로 컨트롤 Z 단축키가 있는데요. 컨트롤 Z를 누르시면은 바로 뒤로 가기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파츠는 다 본 것 같아요. Assembly라는 게 있는데요. 넘어가죠. Attributes라는 게 있는데요. 속성인데요. String, 뭐, boolean, number, 이상한 벡터 같은 거 있어요. 여러분들 이해하지 못하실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속성에는 무조건 영어만 추가 가능해요. 한글 안 되고 특수문자 안 돼요. 이런, 이런 거 안 된다, 이런 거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코딩하는 분들 진짜 많이 보셨을 거예요. String, 정수 아닌가? 자, boolean, checkbox, true, false 이런 건데 이거는 너무 어려워서 넘어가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다 보았는데요. 속성. 자, 파트들의 속성이 이렇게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어려운 것들도 있고 그랬는데 오늘은 좀 쉬운 것만 가르쳐 드렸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오늘 이걸로 가지고 제가 한번 응용을 해서 점프맵을 하나 만들어 보죠. 네. 이것들을 제가 응용을 해서 점프맵을 하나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다 끼고 그럼 점프맵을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제가 파쿠르를 다 만들고 왔는데요. 한번 플레이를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아, 참. 네, 방금 전에 앵커가, 앵커를 제가 실수로 안 해버려가지고 됐습니다. 여러분들 앵커 꼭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네온 재질의 하얀색 블럭을 받고, 이렇게 그림자 없는 블럭을 받고, 이거는 살짝 반투명한데 약간 재질이 부서질 듯한 그런 재질이죠. 자, 이거 점프맵에서 겁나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거 can collide를 이용해서 하는 건데 사실상 이렇게, 이렇게 볼 수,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네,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빨간색, 빨간색이 죽는 죽음의 상징의 색이기 때문에 빨간색을 선택하지 않고 이제 안전함에 초록색으로 갈 것 같은데 빠집니다. 그리고 색이 밖으로 떨어지죠. 자, 마찬가지로 노란색도 떨어집니다. 자, 그러면 정답은 어디다? 빨간색이다. 자, 한번 빨간색으로 가보겠습니다. 과연 이게 정답일지? 이렇게 빨간색이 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착입니다. 오, 정말 재밌는 파쿠르야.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해서 한번 파쿠르 만들어 보았는데요. 재밌게 플레이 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도 이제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만 안녕.